12월 11일 목요일 말씀으로 시작하는 아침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서 그냥 없어질 것들에 마음 뺏기고 영원하지 않은 것에 가슴 조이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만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하고 복된 날 주님께서 허락하였습니다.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요한계시록 18장 9절로부터 14절까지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이르되 화잇도다 화잇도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로다. 땅의 상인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그들의 상품을 사는 자가 없음이라. 그 상품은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마포와 자주 옷감과 비단과 붉은 옷감이요 각종 황목과 각종 상아 그릇이요 값진 나무와 구리와 철과 대리석으로 만든 각종 그릇이요 계피와 향료와 향과 향유와 유향과 포도주와 감람유와 고운 밀가루와 밀이요 소와 양과 말과 수레와 종들과 사람의 영혼들이라. 바벨론아, 네 영혼이 탐하던 과일이 네게서 떠났으며 맛있는 것들과 빛난 것들이 다 없어졌으니 사람들이 결코 이것들을 다시 보지 못하리로다. 아멘. 오늘 영원한 가치에 대해서 같이 말씀 나누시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특별히 이 18장을 통해서 우리가 같이 말씀을 보시겠는데요. 그 요한복음 이 18장은 오늘 특별히 이제 9절 인간이 쌓은 성이 얼마나 허무한지에 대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인간이 쌓는 성, 그것은 우리가 돈으로, 권력으로, 또 명예, 인맥 여러 가지 등이 있죠. 내가 갖고자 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눈에 보이는 것, 그런 것들을 우리가 쌓아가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나를 보호하고 그것이 마치 영원할 것 같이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요, 그것을 무너뜨리실 때는 우리의 인간의 방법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보다도 정말 그 단 하루 동안에 모든 것을 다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어저께 말씀이죠. 7절 8절에도 보면은 하루 동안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하루 동안에는 문자적 24시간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빨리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시간 안에 다 한다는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금방이고 무너뜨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고 있습니다.
우리가 돈을 쌓는 탑, 나의 성공을 위해서 쌓는 탑, 권력을 위해서 쌓는 탑, 많은 탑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원해서 탔는 명예면 명예, 권력이면 권력, 다 그걸로 인해서 무너지는 세상입니다. 인간이 의지하는 세상의 모든 것들이 불에 타듯이 물에 잠기듯이 그 모든 것이 물거품처럼 한순간에 연기처럼 사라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11절에서 14절 말씀을 보면요, 바벨론의 상품과 또 영원한 유통기한을 볼 수 있는데요. 본문에 나열된 상품들이 나옵니다. 금, 은, 보석, 진주, 세마포, 비단, 자주, 값진 그릇들, 계피, 향료, 포도주, 밀, 소양 등등 엄청난 것들이 나오는데 이것은 마치 바벨론의 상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사람들에 대해서도죠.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우리에게 많은 것을 누리고 살게 했지만 그것이 우상이 되고 그것이 우리 인생의 목표가 되고 그것이 가치가 되고 그걸로 인해서 하나님을 모른다 했을 때 그것은 우리에게 탐욕과 쾌락과 사치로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타락한 인간들이 썩어져서 없어질 것을 우선순위로 두고 그걸 누리고 우리가 번성하고 열심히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있을 자리에 예수님 두고 내 가운데 중심에 예수님 두고 영원한 것 바라보면서 그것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욕심이, 탐심이, 쾌락이, 사치가, 자랑이, 교만이 그것이 나의 전부가 되어서 사는 그들에게는 영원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우리가 어디에 의미를 두고 있습니까? 우리가 어디에 목표를 두고 있습니까? 어디에 비전을 두고 있습니까? 죽으면 사라져버리는 모든 것들입니다. 이 땅에서의 시간은 한순간입니다. 그러나 그 한순간에 우리가 모든 것을 매어서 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성도는 사라질 것에, 없어질 것에, 연기처럼 그냥 다 날아갈 것에 인생 걸지 말고 영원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화려하고 부유했던 바벨론의 그 무너짐 앞에 그 모든 그 웅장하고 다 가진 것 같은 그 바벨론 그 앞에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그 왕들과 상인들은 가슴을 치고 울고 애통하는 그 장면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통곡은 바벨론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마땅하다는 인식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이 바벨론과 함께 누렸던 이익과 그 풍요가 사라졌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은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기회를 주고 있지만 어느 때가 되면 우리가 그 기회, 어떤 기회입니까? 징계를 통해서 회개를 할 수도 있고 문제를 통해서 상황을 통해서 주님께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 기회들과 그런 시간이 지금은 열려 있지만 언제 이게 내일이 될지 아니면 이따 저녁이 될지 그 모든 문이 닫힐 때 우리가 과연 영원한 나라 우리가 함께 가야 되는데 이 땅에서 그런 것 쫓아가 영원한 지옥 심판을 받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내가 두렵고 내가 소망하고 내가 바라보고 내가 영원한 가치를 두고 있는 것이 어떤 것인지 다시 한번 점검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이 세상에 헛된 정욕과 영원한 것을 바꿔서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나의 헛된 것에, 그 정욕에, 탐심에, 그 세상의 욕심에 마음 뺏기지 않도록 나를 지키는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날, 귀하고 복된 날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날입니다. 귀하고 복된 날 승리하십시오.